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주님 안에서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2024년 5월 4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또 특별히 주일을 잘 준비하는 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또 이를 허락하시고 또 간밤에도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평안히 잘 주무시게 하시고 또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하나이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아버지의 말씀을 묵상하고 시작하려고 하오니 오늘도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사 말씀 증거하는 종의 입술에 성령으로 기름 부으사 잘 증거하게 하시며 또 우리 성도님들 심령도 옥토밭이 되게 하여 주사 말씀의 씨앗이 떨어졌을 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할 수 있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을 성령 하나님께 의탁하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찬송 한 장 먼저 드리고 시작합니다. 창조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우리 계속 고백하고 있는데 오늘도 드리겠습니다. 찬송합니다. 언제나 강물 같은 주의 은혜로 내 영혼 새롭게 빚는 창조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지치고 상한 마음 싸매 주시고 품 안에 안아주시는 위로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복 주시고 복 주시고 지키시며 은혜와 평강을 베푸시는 축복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 내 죄를 대속해 하신 구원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절망의 순간마다, 절망의 순간마다 찾아오셔서 능력의 손으로 일하신 기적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신실하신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복 주시고 지키시며 은혜와 평강을 베푸시는 축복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아멘. 할렐루야. 부를수록 가사가 너무 좋습니다. 정말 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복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도 넘쳐나고 우리 평생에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함께 말씀 묵상하실 본문 우리 열왕기상 2장 오늘 13절부터 25절까지 말씀 함께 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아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푸니 그가 그의 오른쪽에 앉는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왕의 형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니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하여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아멘. 어제 이어서 오늘 13절부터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제 다윗이 어제 보면 드디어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고 드디어 이제 그의 아들 솔로몬의 시대가 활짝 열렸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말씀 보면 참 안타깝고도 또 사람의 욕심이 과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하고 느끼는 사건이 나옵니다. 누가 등장하느냐, 이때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 누굽니까? 바로 그 동생에게 돌아갈 왕위를 찬탈해가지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욕심을 부렸던, 쿠데타를 일으켰던 인물이죠. 그러나 정말로 솔로몬이 용서해 준 거예요. 그래서 죽이지 아니하고 내버려 뒀는데 이제 그 다음에 오늘 이 사건이 나타나는 거예요. 자, 보십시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누구를 찾아갔냐면 솔로몬을 바로 찾아간 것이 아니라 바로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를 찾아간 거예요. 딜하려고, 거래하려고.
그래서 밧세바가 찾아가니까 밧세바가 놀라는 거죠. 세상에 역심을 품었고 쿠데타를 진압당한 인물이 조용히 살아야 되는데 자기를 뵙자고 찾아오는 거예요. 당돌하게. 그래서 첫 마디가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이렇게 좋은 목적으로 화평한 이유로 그렇게 왔느냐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 아도니야가 화평한 목적입니다. 좋은 이유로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하면서 밧세바에게 말해도 되냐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밧세바가 말해봐라 그랬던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15절에 하는 말이 너무나 교만한 말을 하는 거예요. 이 아도니야가 뭐라고 합니까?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당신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하면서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와, 여러분 이 오만방자한 말 아니겠습니까? 이 이제 솔로몬의 왕이 된 이 왕위는 원래 내 거래요. 내 거. 내 건데 빼앗긴 거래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러니까 유다 지파 빼고 저 나머지 모든 지파들은 다 나를 왕으로 삼으려고 그래. 얼굴을 내게로 다 향했었습니다. 이 그때 당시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습니다. 이까지 좋아요. 그래서 왕권이 근데 내 아우의 솔로몬의 것이 되었은 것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아멘. 이까지만 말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됐는데 내 이 왕위가 솔로몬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래 하셨다고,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자기 스스로도 인정을 했잖아요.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신앙 고백이 어찌 보면 다 모든 게 내게 유리했는데 결국은 내 아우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 자기 스스로도 인정을 하잖아요. 요까지만 말했으면 좋았겠어요. 그런데 이제 찾아온 이유는 뒤에 말이 더 핵심이죠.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돼요. 앞에 말은 좋은 말이었는데 그 뒤에 말이 이제 진짜 자기가 하고 싶었던 말이었던 것 같아요. 16절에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요청을 합니다. 한 가지 내 마음에 소원이 있습니다. 이것 좀 들어달라고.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거절하지 마세요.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지요. 그랬더니 밧세바가 말해보세요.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17절에 그가 이르되 뭘 요청했느냐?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 당신의 아들인 그 솔로몬에게 어머니가 대신 나 대신 부탁 좀 하세요. 뭐냐면 그가 솔로몬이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할 겁니다. 뭘 요구합니까?
다윗의 말년에 다윗의 이불을 덮어도 정말로 춥고, 그래서 신하들이 했던 방법이 뭡니까? 온 이스라엘 땅에서 이쁜 여자 하나를 구했는데 그게 바로 수넴 그 지방 출신인 이 아비삭이라는 젊은 여자를 다윗의 품에 안겼어요. 그러나 다윗이 수종만 들겠지 간치 동침을 아니했다라고 성경에 나오지요. 어찌됐든 다윗의 마지막 여자가 바로 이 아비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머니 격이 되는 겁니다. 엄밀히 말하면. 근데 이런 여자를 아비삭인데 젊었으니까 아마 아도니야하고 나이 연배나 이게 얼추 비슷하거나 더 어렸을 수도 있어요. 젊은 여자라니까. 정확한 건 알 수는 없지만. 그래가지고 이 아비삭을 자기 부인으로 맞이하게 해달라고, 결혼하게 해달라고 이 요청을 했는데, 아마 당신이 어머니인 밧세바 당신이 아들인 솔로몬에게 말하면 아마 왕이 거절하지 못할 겁니다. 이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밧세바가요, 저는 이 장면이 좀 약간 의아하긴 합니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이게 허락을 해버린 거죠. 밧세바가 좋다, 그럼 내가 한번 말해볼게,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때 밧세바가 거절했어야 되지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근데 엄밀히 생각해 보면 이 밧세바가 좀 섭섭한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다윗에게. 아들이 왕이 되긴 했지만 마지막에 다윗의 마지막 여자가 아비삭이니까 같은 여자로서 어떤 질투심 같은 것도 조금은 없지 않아 조금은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여자를 달라고 하니까 그냥 흔쾌히 좋다, 내가 너를 위해서 한번 구할 왕께 말해볼게, 이 요청을 받아들인 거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장면이 바뀌면서 이제 밧세바가 아도니야를 돌려보낸 다음에 이제 솔로몬 왕을 찾아가는 장면이 나오죠. 그래서 19절에 밧세바가 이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이제 어머니가 들어오시니까 예를 갖추는 거죠. 그래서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어머니 밧세바에게 절을 한 후에 다시 자기 왕좌에 앉고, 그 다음에 그 어머니를 위해서는 자리를 베풀었는데 자기 오른쪽 자리에 앉혔다. 자, 오른쪽에 비밀이 있지요. 성경에 보면 오른쪽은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무조건. 구원의 자리, 존귀한 자리, 힘의 자리. 그러니까 오른쪽은 귀한 자리라 이 말이에요. 그 오른쪽 자리에 상석이라 할 수 있어요. 그 오른쪽에 어머니를 앉혔다는 것은 어머니를 존중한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자리에 앉혔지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대화가 이루어지는데 밧세바가 어머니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이렇게 했어요. 자, 한 가지 작은 일. 그러니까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야가 구한 이 일을 밧세바가 의식 속에는 한 가지 작은 일, 큰 일이 아니고 작은 부탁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너무 가볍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솔로몬하고 이제 생각이 다르죠. 그래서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합니다. 요청을 합니다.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그 어머니의 요청이니까 웬만하면 솔로몬이 다 들어주겠죠.
그러니까 거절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말해놓고 본론적으로. 그러니까 왕이 이렇게 말해요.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말해보세요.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할 겁니다. 어머니 어떤 부탁을 해도 내가 다 들어줄 것입니다. 말해보세요. 자, 그랬더니 21절에 이제 본론 얘기하는 거예요. 수넴 여자 아비삭을 왕의 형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하고 싶은 말 해버린 거예요. 자, 이때부터 솔로몬이 얼굴이 불그라 풀그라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솔직히 솔로몬 입장에서는 자기의 원수가 아도니야 아닙니까? 자기의 자리를 빼앗아가고 왕이 되려고 했던 인물이 아도니야. 아도니야가 왕이 됐으면 또 반대로 솔로몬과 이 밧세바가 살아남았겠습니까? 아마 죽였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좋지 않은 감정. 그러나 그래도 용서해 준 거예요. 용서해 주고 자수시키고 가만히 있는데 세상에 딴 사람도 아니고 그 아도니야가 요청한 거를 자기한테 어머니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요청의 내용도 가당치 않은 거죠. 딴 것도 아니고 누구를 구합니까? 자기 어머니 반열이라 할 수 있죠. 다윗의 부인, 마지막 부인이니까 이 아비삭을 어머니 격인데 그 어머니 격 되는 여자를 세상 형이 부인 삼는다는 이런 어찌 보면 집안에 참 일어나면 안 될 그런 일을 요청을 하고 있는 내용도 안 맞고 또 아도니야를 위해서 어머니가 구한다는 것도 다음 엄마에 대해서도 섭섭했을 거예요. 솔로몬이. 어째 우리 엄마가 아들을 위해서 저런 부탁을 나에게 할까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요, 자기가 요청 다 들어준다 했지만 22절에 도저히 이 부탁만큼은 솔로몬 입장에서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22절에 솔로몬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어머니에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러니까 방점은 뭐냐? 수넴 여자 아비삭 구한 것도 문제인데 아도니야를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 그를 위해서 벌 안 내린 것만 해도 감사해야 되는데 오히려 아도니야를 위해서 어머니가 이런 요청을 한다니 가당치도 않습니다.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이 말은 뭐 솔로몬이 섭섭해서 한 말이겠지만 세상에 아도니야를 그렇게 생각합니까 어머니가? 그렇다면 아도니야를 위해서 왕권도 구하세요. 차라리 아도니야를 왕되게 하시지요. 이렇게 섭섭해서 이런 말까지 합니다. 아도니야 왕권을 구하옵소서. 그리고 그뿐 아니라 아도니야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그 역모에 가담했던 두 사람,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해서도 한번 요청해 보시지요. 그들을 위해서는 다른 부탁 없습니까? 그러니까 솔로몬이 열 많이 받은 거예요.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어떻게 어머니가 아도니야를 위해서 이런 걸 구하십니까? 차라리 왕의 자리도 구하시죠. 또 그와 함께 했던 아비아달과 요압을 위해서도 어떤 요청이 있으면 말해보세요. 이렇게 비꼬는 말이겠죠. 어찌 보면.
그러면서 이래 말해버리죠. 23절에 부탁을 들어두기는커녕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 내가 하노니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러니까 아도니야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지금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한 이런 말을 하였기 때문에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할 겁니다. 한마디로 죽일 거다 이 말이에요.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목숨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면 하나님 오히려 나에게 벌 내리도 마땅할 겁니다. 이 말을 해버린 거예요. 죽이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24절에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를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솔로몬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기가 왕이 된 것이 어떤 인간의 또 노력이나 어떤 운이 따랐고 뭐 이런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루신 결과가 내가 아버지의 왕 다윗을 이어서 왕권을 받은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또 이제 죽이냐면 개인 감정보다도 오늘 저 아도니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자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왕권이 자기 것이 안 되고 앞에 자기도 고백했지요. 15절에 나오죠. 내 아버지의 것이 되었으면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다. 그러니까 아도니야도 알면서, 그러니까 내가 지금 왕의 자리를 이어받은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면서도 교만하게 어떻게 저런 것을 요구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온전히 정말 신뢰했다면 수넴 여자 아비삭 같은 것도 요구도 하지 못하는, 끽소리도 못하고 살아야 되죠. 그러니까 다윗, 솔로몬은 내가 왕이 된 것이 어떤 인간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고 또한 약속의 성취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나를 위하여 허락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나 솔로몬을 위해서 이 왕의 집을 세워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맹세를 합니다 하면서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할 겁니다 라고 요청을 들어주긴커녕 오히려 아도니야를 죽여버리겠다라고 솔로몬이 선포합니다. 어머니 앞에서. 자, 그리고 나서 25절에 바로 호위대장 브나야, 싸움 잘하는 우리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냅니다. 아도니야에게. 그래서 그가 가서 아도니야를 단번에 척살시킵니다. 조용히 숨죽이고 살던 아도니야가 한 번에 그냥 죽임을 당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아도니야 문제가 일단락되면서 처리가 됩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이 뭐겠습니까? 여러 가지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어찌 보면 인간의 교만이요, 결국은 화를 부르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도니야 입장에서는 쿠데타를 실패했잖아요. 그러면 잠잠히 목숨만 건져도 감사하고 살았어야 돼요. 그런데 인간이 교만하니까 아이고 이 나라 원래 내 것인데 저 솔로몬이 왕이 됐네? 그러면서 내가 저 수넴 여자 아비삭이 탐이 났던 것 같아. 여자로서 이뻤다고 하니까. 그러니까요, 자기가 숨죽이고 살아도 될 사람이요, 오히려 교만한 마음을, 높은 마음을 가지니까 부려서는 안 될 욕심을 부렸고, 그리고 그 말을 입 밖에 안 냈, 마음으로만 품고 있으면 안 죽었을 텐데 입 밖으로 내는 바람에 결국 자기 생명을 단축한 게 아도니야입니다. 그래서 아까 솔로몬 말 중에 그가 그 말을 입 밖에 내었으니, 말을 뱉어버렸으니. 그래서 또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말이 사람의 잠언 말씀처럼 죽고 사는 것이 이 혀의 권세에 달려있다는 말씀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교만한 말을 안 했어야 되는데 하는 바람에 또 죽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한 마음이 먼저고 또 교만한 말을 했고 그 결과로 결국 욕심부리다가 자기 생명을 잃어버린 인물이 아도니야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솔로몬 나라의 왕권이 가장 강력한 자기의 형벌이고 또 라이벌이었던 이 아도니야가 이때 죽임을 당함으로 또 다윗의 나라가 이 솔로몬의 왕국이 더 든든히 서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용서해 주려고 했지만 그 용서가 용서가 안 되고 자기 스스로가 명줄을 당긴 인물이 아도니야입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보면 일찍 죽고 쓸데없이 욕심 부리다가 죽고 하는 경우가 너무나 우리 주변에 비일비재하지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진단이 너무나도 정확합니다. 맞지요? 그래서 우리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서 나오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죄 짓기 전에 욕심이 먼저 들어오는 거예요. 이 욕심의 문제는 해결 안 되니까 그게 죄를 짓게 만들고 죄를 또 회개하지 아니하면 결국 내가 죽게 되는 사망에 이르게 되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 말씀처럼 부려서 안 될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항상 자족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나에게 주어진 수명을 끝까지 누리게만 천수를 다하게 만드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또 현재 나에게 주어진 것에도 만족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자연 수명 다 누리고 주 앞에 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습니다. 오늘 쿠데타에 실패했던 이 아도니야, 조용히 살아도 될 사람이 정말로 부려서 안 될 욕심을 가지고 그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는 바람에 결국은 자기의 생명을 앞당기고 죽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우리도 세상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마귀는 우리에게 욕심을 넣어줍니다. 그러나 그 욕심이 우리 안에서 유산되게 하여 주시고 절대로 잉태되지 아니하게 하셔서 죄로 이어지지 아니하도록, 또 사망까지 이어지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늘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욕심을 버리라 말씀하시니 우리가 내 안에 계신 그 성령의 음성을 잘 듣고 순종하게 도와주셔서 부려서는 안 될 욕심들 부리지 말게 하시고, 바울의 고백같이 내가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자족하는 마음을 내가 일치의 비결을 배웠노라고 말했던 것 같이 우리도 가난하나 부하나 현재 내 주어진 삶 가운데 늘 감사하며 기뻐하며 주의 은혜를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정말 이 땅에서 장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연한을 다 누릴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이 유튜브를 보고 시청하는 모든 우리 시청자들, 또 우리 초읍제일교회 성도님들, 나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 늘 분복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편히 쉬시고 또 주일을 잘 준비하고, 내일은 특별히 어버이 주일입니다. 잘 준비해서 오시면 정말 좋은 예배 드리고 또 그렇게 돌아가실 줄로 믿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샬롬.